안녕하세요, 닝닝입니다. 음, 오늘 할 컨텐츠는 제작자는 오세아니아님이고요. 음, 오늘 할 탈춤의 제목은 첨성대의 비밀 삼입니다. 규칙은 블록 부수기 X, 수상한 블럭만 부수기. 스토리, 본격적인 스토리입니다. 내 이름은 스티브. 이 주 전 시간여행의 정신적 피해로 정신병원에 왔다. 휴, 내가 그동안 있었던 일은 사실대로 말하자. 의사는 날 이상하게 보고는 정신병원에 가뒀다. 그래서 오늘 탈출할 것이다. 일단 열쇠를 얻자. 수상한 블럭을 찾자. 네, 다 이상한데 여기만 이러니까 이상하네요. 부실게요. 어허. 크크, 성공이다. 안녕하세요. 누, 누구야? 전 타임머신의 도우미입니다. 그, 아, 그 도우미? 네. 근데 웬일? 그건 나중에. 음, 음, 음? 음, 타임머신. 오, 점. 아, 창피한데. 오, 왔다. 너무 쉬웠나요? 쉬웠다 그래야 되나? 어? 야! 아까 하던 말 이어서 해. 점점점. 야! 아휴. 점점점. 이거 뭐 없나? 걸어가야 되나요? 걸어가긴 싫지만 어쩔 수 없어. 이어져서 이게 있는 거죠. 일단 세 개만 챙길게요. 으아, 내가 제일 싫어하는 dropper? 뭐가 dropper라는 말이지? 일단 하나씩 갈게요. 일 번? 이게 뭐지? 아, 혹시 중간에 어? 음. 아, 짜증날라 그래. 응?
이거 막 중간에 뛰어내리는 건가요? 아닌가? 제 생각에는 사 번 같아요. 사실 봤습니다. 이상한 걸 본 건 아닌데 이거 같아요. 뭐지? 일단 저 되면 다시 사, 영, 영상 하겠습니다. 오, 이제야 됐네. 자, 시작자. 일로 가, 이리로. 여기 뭐죠? 이리로. 에헴, 거짓을 말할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겨우 탈출했다. 왕자님, 다 통과하셨군요. 뭔 소리야? 사실 당신은 우리 혹성 아지토의 황, 왕자님입니다. 기억이 돌아왔다. 맞아, 그랬어. 가도움입니다. 왕자님을 내쫓은 것은 라비토라는 장군입니다. 현재 그가 왕이죠. 앨리스 왕. 그, 그렇군. 그를 물리쳐야겠어. 토지를 따라가자. 와, 빠르다. 와, 나는 가비토를 감옥에 가뒀다. 그리고 왕이 되었다. 또 앨리스와 결혼했다. 끝. 점점. 어쩌다 만들게 되었나요? 사도 만들 예정인데 일단 좀 쉬어야겠네요. 가비토의 감옥 탈출입니다. 기대해주세요. 설마 오늘 아니겠지? 진짜 끝! 오늘 닝닝의 첫 탈출맵이었습니다. 재미없더라도 구독 한번 부탁드립니다.